차가버섯은 어떻게 알고 드시기 시작하신 거예요?
그게 이제 그 수술을 하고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서 제 생각에 뭐 짧은 상식이지만 이 병원 이 표준 치료만 가지고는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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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뭘, 뭐라도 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그때 그 티비 프로에서 그 범죄의 제왕인가 하여튼 무슨 프로에서 그, 그 전립선암 말기인데 그 프로에 한번 출연한 사람이 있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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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해가지고 그 사람이 그 병원 표준 치료도 하고 뭐 차가버섯을 열심히 먹어가지고 괜찮다 하고 그, 그 티비 프로에서 그걸 본 기억이 나가지고 그 이제 찾다 보니까 그 상락수인가 이걸 알게 됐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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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음,
그래서 아 이걸 이걸 이거라도 먹, 먹어야지 뭔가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때부터 먹게 됐죠.
네. 아버님이 사셨어요? 따님한테 너가 시켜서 사, 사신 거예요?
아, 그 제가 우리는 이 뭐 인터넷 이런 걸 잘 할 줄 모르니까 <laughs> 딸한테 얘기해서 네가 한번 내 한번 이걸 찾아봐라.
네, 네. 아, 그러셨구나.
차가버섯을 한번 찾아봐라.
따님이 찾아서 <laughs> 아버님을 한 게 아니라 아버님이 사서 이렇게 해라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아,